아니, 그냥 좀 들어봐. 태안은 사람이 별로 없어, 애초에. 그래서 그냥 되게 조용하게 바다를 보면서 쉬다가 그 거기가 물이 다 빠지고 갯벌이 되잖아? 그러면 저 너머로 지평선이 쫙 깔린단 말이야. 그리고 그 지평선 위로 노을이 싹 내려앉으면 그게 진짜 예쁘거든. 그리고 그 노을을 보면서 그, 그 너 충남 소주 린 아나? 린? 어. 뜨끈한 게국지에 그 린을 한 잔 탁 때리는 거야. 그러고 나서 막 알딸딸한 상태에서 음악을 들으면서 그 지평선의 노을이 다 흡수될 때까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바라만 보는 거야. 그게 나한테는 힐링 포인트라고. 동해랑은 다르다고 나한테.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렇다고 나는. 너는 안 그렇겠지. 그래 알겠어 알겠다고. 아니 내가 그렇다는데 왜 동해가 더 좋다고 강요를 하는 거야? 어? 가만 보면 너는 꼭 그렇게 말하더라. 뭐 네가 답이야? 너만 맞아? 아 나는 태안이 좋아. 끝!